한국에 대해서도 만약에 비슷한 규모의 투자를 요구한다 이러면 대기업 입장에서는 좋아할 거예요. 대기업은 그 국가의 경제의 근간입니다. 일본도 똑같아요. 일본 자동차는 일본 기업의 근간이에요. 도요타 세계 1등 기업이잖아요. 이런 근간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를 거기 가서 대놓고 하기에는 일본 국민들 눈치가 보여요. 근데 이렇게 관세라는 어떤 외부 질서 변수가 들어오면은 요구한 거잖아. 우리는 해야 돼. 만약에 투자 몇천억 했다면 이 90% 재투자하면 돼요. 생산 확대하고 다른 기술 개발하고 전기차, 자율주행차 계속 투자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글로벌 기업들이 그렇게 하니까요. 세금을 얼마 내야 되는데요. 글로벌 기업, 다국적 기업한테는 이런 외부 질서가 오니까 울고 싶었는데 뺨 때린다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두 번째, 무관세로 미국 자동차가 들어오잖아요, 일본에. 근데 미국 본토에서 미국 자동차가 경쟁했을 때 일본 자동차가 이기잖아요. 한국 자동차, 일본 자동차가 본국에서 시장 점유율이 엄청 많은데 무관세로 미국 자동차가 일본에 들어왔대서 일본 사람들이 미국 자동차 탈 것 같아요? 일본 사람 절대 안 타요. 저는 크게 비중을 주고 싶지 않아요. 근데 쌀 시장 개방은 좀 민감한 문제죠. 그래서 이시바 총리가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가장 큰 문제는 투자액 5,500달러 할 거냐 뭐 이런 것보다도 앞으로 글로벌 공급망이 어떻게 변하냐의 문제예요. 원래 유럽에 투자한 자금들이 다 미국에 갈 거라는 거예요. 트럼프가 하는 관세라는 게 자본의 분배를 왜곡시키고 있어요.